아, 여보세요?
아, 준비는 되셨어요?
아, 네네네. 준비 완벽하게 됐고.
아직 준비가 되셨냐고요? 그 말입니다. 제 말은.
아, 일단은 맞으실 준비 해야 되실 것 같은데.
제가요?
네.
왜죠?
아, 외조가 아니고 저도 폼이 좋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하는 거 보니까 거의 패스가 전래동화급이던데.
아하, 또 그러면 할 수 없지.
진짜 안 돼. 진짜 영원히 제가 유튜브에 박제시켜 드릴게요.
아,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이기겠습니다.
<laughs>
진짜 도시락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레반도프스키 달려주면서 수고야. <laughs> 너무 쉽.
오케이.
아, 파울! 이쪽.
오케이! 1대1입니다. 오케이.
춘천의 족밥, 춘천의 개족밥, 족밥아기, 족밥아기.
지역 중에서 100만 건 이상의 피파 대낙 업체가 있다고? 일반 대낙은 500원, 쿠폰 대낙은 1000원. 역시 피파 대낙은 모모피시. 피파시티의 모모피시를 찾으세요.
아, 근데 이거 제가 이기면 없던 일이 되는 건데.
아니, 뭐 이기면은 뭐 이기는 거지 뭐. 어차피 이거 묵다 아니에요?
맞죠? 제가 이기면 근데 없던 제 박제는 제가 불법성 박제는 조금.
아, 이기면, 아, 예.
네네.
아니, 근데 정식 경기 이겼으니까 그거는 박제. 아, 그럼 영상에는 그거 할게요. 그럼 영상에 올릴게.
네네네.
빰빰빰.
되게 여유로워지셨네요.
아유, 여유롭죠? 당연히 여유롭지. 일단 나는 저도 상관이 없거든.
그쵸?
그렇지. 잠보로타시. 자, 레앙이 주면서
파울. 아니, 뭐해?
넌 못 지나간다.
없사고요. 너무 급하셨다? 오, 이건 없사가네.
사이즈인데. 너무 급하셨네.
아이고야.
아니, 뭐해?
넌 못 지나간다.
아니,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해?
그렇지.
아이, 그렇지.
아.
수비를 생각보다 잘하시네요. 아,
오케이.
너무 무리하게 패스하신다. 급하세요? 혹시 누가 뒤에서 쫓아오시나?
쫓아오고 있잖아요.
아니, 아니, 뭐해? 아니, 패스를, 나이스. 급하시다. 너무 급하시다. 아니, 뭐해? 나이스. 대표님 뭐 하세요?
네? 아니, 너무 백픽이 나네.
못 맞췄지롱!
아이고야.
와, 진짜 슛 레전드네. 진짜 레반. 왜 저러지? 오늘따라?
그냥 방출시키세요, 그냥.
<laughs>
저 정도면 그냥 방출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정면이시고.
한번 그냥 중거리 까봤고, 자, 박빙으로 가시고,
들어갈게요. 갓준님 말씀이 없으시네요.
아이고야. 언제든 오시고 환영입니다. 에.
꺼져!
언제든 환영이고.
잠시만, 굴리트인데? 잠시만, 큰일 났다. 이건 진짜, 진짜 위기인데? 이건 진짜 위기인데? 이거를? 감사합니다. 아, 또형님 어서 와라. 아니, 오!
아이고, 뭐야.
오, 놀래라. 파울이네, 파울.
아니, 씨. 아, 이게 내 반칙이라고?
아이, 그럼요.
심판 매수하셨네.
<laughs> 제 매수 프로그램을 항상 켜놓기 때문에,
와, 진짜 심판 매수하셨다, 진짜.
네, 미리 켜놨어요. 혹시 몰라서.
아, 역시 말디니.
아니, 뭐, 아니, 뭐, 아니, 패스를 안 해!
어이구야.
아니, 왜 저,
학다리 시전으로. 그렇지. 다시 정비하면서, 그렇지.
아니, 어디다 줘! 와, 진짜 답답하다.
그렇지. 그렇지.
네, 안 돼요.
아씨.
안 돼요.
너무 길었다. 아씨, 아예 나오는 거, 씨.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오! 몇 분이야? 아, 89분이야?
그 시간.
그 시간 온?
자, 어디 줄까? 아이고, 상대 선수가 많네. 좀 이따 줘야겠다.
아, 너무 하남자다?
아니, 안전하게 저희가 스포야.
아, 너무 하남자인데?
자, 없던 일로 하는 거고.
아니, 뭔 탑블레이드 하는 것도 아니고, 뺑뺑이요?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자, 그래서 갓준님, 저희 무효 처리됐고, 뭐 또 제시하실 건가요, 혹시?
네네. 네?
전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2대2잖아요.
그쵸? 네네.
승부는 봐야 되니까, 기존 거 걸고 갑시다.
한 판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단판으로. 해줬으면, 아니, 나 안 해도 돼요. 나 솔직히 안 해도 돼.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래, 우리가 좀 이제 결판을 내야 되니까.
결판 내야지. 아니, 결판 안 내고 이렇게 가는 거 좀 아쉽지 않나?
우리 남자잖아. 적당히 해.
아니, 승부를 봐야지.
아이, 그럼.
뭐야.
자, 팔로 끊어버리고, 제가 팔로 끊었어.
아, 아기님, 이거 한마디만 해도 돼요?
아, 네네네.
겁나 추하시네.
<laughs> 왜요? 이것도 전략이죠?
어?
아닌가요? 어? 이거 뭐지?
겁나 추하시네, 진짜.
네? 감사합니다. 어이구, 저기 뚫렸다. <laughs> 자, 여기 뚫렸다. <laughs> 맛있다. 쪽. 내 거. 내 거. <laughs> 카페, 여기, 여기. <laughs>
아이고.
이거 파, 아니. 이거 파바를.
여기다, 이 새끼야. 어? 이 새끼.
못 맞췄지롱.
어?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자, 골결이 거의 한 뭐, 스탯이 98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아, 무슨 소리예요. 저 한번 실수한 거 가지고. 그거 안 되고.
안 되고, 무지성 W 안 되고. 아, 뭐해?
어이구야.
여기 주실 거죠. 아.
넌 지나간다.
이건 어떤데?
이건 어떤데?
아니, 아, 진짜.
아니, 이건, 아니, 골포 나오는 건 어떤데?
아, 씨. 저 왜 예측을 못하지? 나,
미니맵을 안 보시나 봐요.
사다리인데? 아니.
아!
와, 무슨 아다리야 이게.
아, 겁나 아깝다, 진짜.
와, 아다리로 게임 하시려고 그러네.
여기 주고.
여기 막아주면. 오케이, 알폰소 좋았다. 자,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 밑에. 자.
못 맞췄지롱.
밀려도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사이드를 진짜 안 막으신다.
쭈빼기.
아유, 까비.
왜냐? 어차피 막히니까 안 막는 거죠.
잡았죠?
네.
하...
어?
오케이.
어?
오, 감사합니다.
아씨.
혹시 몰라서 저기 막아봤는데 딱 주시네.
큰일 났다, 이거. 어?
아우, 까비. 다시 코너킥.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
Nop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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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Nope.
응, 안 돼. 앞에 줘. 어? 왔다, 이거.
아,
<laughs> 레반도프 스킬. 감사합니다. 갓준님 컷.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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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선수 성공률이 0%.
아, 이걸 지네. 아.
아, 잘 봤습니다. 갓준님.
네네네.
아, 그리고, 그 전에 먼저 방송부터 볼게요.
아, 근데.
자, 풀캠으로 여러분도 같이 보시죠. 자, 어딨죠? 갓준님. 자, 우리 갓준 풀캠으로 아까 그거 플러스 이제 34개까지. 자, 감사합니다. 잘 받겠습니다. 풀캠으로 무릎 꿇기 빵하고 손 들고 다시는 까보지 않겠습니다. 외치고 그 다음에 34개 꼬시죠.
아니, 근데 전 까불지 않았는데.
지렸다.
아씨.
풀캠. 아.
잠시만요. 네.
네. <laughs> 잘생기셨다. 너무 잘생기셨다.
무릎을 의자에 꿇어야 되는데.
아, 그럼요. 무릎에 의자에 꿇으시면 됩니다.
자, 꿇고, 아이씨. <laughs> 아, 아니, 이게, 야, 너무 좁은데?
<laughs>
자, 일단은,
아, 무릎 꿇은 거 확인하셨고 얼굴 비춰주세요.
한번 더 해가지고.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까불지 않겠습니다. 예, 아귀님한테 실력으로 까불지 않겠습니다. 네, 정말 죄송하고, 정말 잘하시네요. 네, 다음부터, 네, 까불지 않겠습니다. 오케이.
죄송합니다. 까불지 않겠습니다. 네, 아귀님한테 실력으로 까불지 않겠습니다. 네, 정말 죄송하고 정말 잘하시네요. 네, 다음부터 네, 까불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까불지 않겠습니다. 네, 아귀님한테 실력으로 까불지 않겠습니다. 네, 정말 죄송하고 정말 잘하시네요. 네, 다음부터 네, 까불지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갓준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들어가세요.
즐거워하세요. 네.
네. 아, 씨, 너무 아쉬운데. 아.